안녕하세요. 저는 구본강 원장님의 일 분 다이어트를 수강하고 있는 마흔일곱 살 이은진이라고 합니다. 작년 가을 처음 인스타 광고를 통해서 접하고 어, 허위 광고, 과대 광고인 줄 알고 그냥 패스! <laughs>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나서 올해 이월에 다시 한번 접하게 됐는데 어, 후기를 보니까 정말 이건 찐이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마지막 십이 주차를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지금까지 벌써 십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벌써 빠진 상태입니다. 제 키에서 벌써 백십은 빼고도 더 빠진 상태고요. 저는 당뇨도 있었고 혈압도 자꾸 올라가는 상태여서 건강 때문에 다이어트를 꼭 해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정말 이제까지 해본 다이어트 중에 제일 건강해지고 제일 예쁘게 빠지고 정말 뭐 흠잡을 데가 하나 없는 다이어트 같아요. 어떻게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셨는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직 도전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도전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요? 어, 아직 도전하지 않으셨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시고 도전 중이신 분들도 꼭 본인이 목표로 세우신, 어, 체중까지 꼭 건강하게 잘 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구본강 다이어트, 정말 주변에 뭐 아는 분들한테, 어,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꼭 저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도전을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